선생님,
네.
전 이 세상이 가짜란 걸 알게 됐습니다. 진심으로요. 난 이 말을 정신과 의사 선생님께 실제로 내뱉었다. 때는 거의 십 년간 공황장애와 불안장애로 정신과에 다녔던 나. 어느 날 삶이 가장 최악으로 치닫게 되었고 결국 다시 정신과에 다니기 시작했다. 정신과에 처음 가면 다시 설문조사를 해야 하는데 난 이때 매우 죽고 싶다가 만점으로 나와버렸다.
아이고, 정말 힘드셨겠어요.
아무래도 그렇죠. 팔 년간 돈도 제대로 벌지 못했고 거기다 사 년간은 극심한 통증에 시달리고 지금도 그러니까요. 난 평생 죽고 싶다, 우울하다 노래를 불렀지만 정말 자해나 자살 시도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해를 하지 못했다. 와, 진짜 난 무서워서 저런 짓 못한다. 지금 와서 느낀 감정을 분류해보자면 그때 난 자해나 자살 시도를 하기 전 단계라고 생각이 되었다.
음, 검사 결과 많이 위험한 수치네요. 가장 높은 점수는 신체적인 통증으로 오게 된 우울감이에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팔 년간 아무리 일해도 실패하고 돈을 못 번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아픈데 돈도 못 벌고 고립된 생활까지. 선생님, 저처럼 힘드신 분들 많겠죠?
아이고, 당연하죠. 방금 나가신 분도 여기서 엄청 우시다 나갔어요.
근데 왜 저만 빼고 다 행복해 보일까요?
아니에요. 어떤 분은 사고가 나셔서 다리가 잘렸는데 그 다리를 직접 들고 응급실로 가셨대요. 정말 이런 분들 많으세요.
아, 그거 대박이네요. 상상이 안 갑니다.
근데 그런 기분이 드는 건 사람이니까 당연한 거예요.
그것도 알지만,
제 얘기를 해보자면 저도 요 몇 달 전 정신과 차리기 전에 임대 사기를 맞았어요. 진짜 까마득하더라고요.
아니, 어쩌다가 선생님은 그런 거 안 당하실 것 같은데.
원래 자리가 바로 옆 가게였어요. 그래도 뭐 어떡하겠어요. 먹고 살아야 하니까 여기로 계약했죠. 또 의사들이 다 부자라고 생각하시는데 막상 그렇지 않거든요.
내과 박원장 봤더니 많이 그렇다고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내 머릿속엔 이미 선생님과 비교를 하고 말았다. 선생님은 아무리 그래도 의사시고 결혼도 하셨고 몸도 나처럼 안 아프시고 난 정말 실패한 웹툰 작가의 몸은 병신이고 미래가 정말 막막한데. 선생님, 사실 너무 힘들 땐 휘발성이 강하지만 방금 말씀하신 상황들을 일부러 찾아봐요. 거기엔 여러 가지 감정이 담겨져 있는데 역경을 이겨내서 정말 대단하다. 나도 본받아야지. 이런 감정도 있는데 저 사람보단 내가 더 상황이 괜찮아서 다행이다 라는 감정도 섞여 있어요. 결국 가장 끝에는 이미 나 자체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다는 게 느껴져요. 마음을 다 잡다가 정말 미래가 안 보일 때는 열심히 쌓아올린 긍정의 감정들이 순식간에 무너지고요. 사실 몸 일 때문에 정신과에 온 거지만 한편으론 대화 상대가 없어서 형을 붙잡고 얘기를 많이 했어요. 물론 일방적인 대화였지만요.
많은 분들이 고립되시면 결국 정신과를 그래서 많이 찾으십니다.
지금까지 정신과 의사분들 중에 가장 친절하신 의사분이었지만 나는 이미 다른 정신과를 오래 다녔고 상담센터도 다녔기 때문에 상담에 대해서 별다른 기대를 하지 않았다. 선생님, 제가 요즘 하나 깨달은 게 있습니다.
네, 뭐든지 말씀하세요. 편하게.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 지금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형은 이런 이야기를 전혀 공감하지 못해요.
무슨 말씀을 하셔도 이상하게 생각 안 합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아, 그게 뭐 아주 오래 예전부터 많이 나왔지만 요새 더 많이 나오는 이야기거리예요.
아하, 그래요?
선생님, 전 이 세상이 가짜라는 걸 알게 됐어요. 진지하게요.
오호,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선생님도 알다시피 전 미치지 않았습니다. 제가 미친 거면 예수와 부처도 아직까지 미쳤다고 들을 거예요. 왜냐면 그들도 이것들을 대놓고 말했거든요.
다 괜찮아요. 계속 얘기해 보세요.
네, 아시다시피 몇 년간 일, 돈, 건강이 심하게 아픈 뒤론 죽고 싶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더군요. 그렇게 고통에 몸부림치고 사는 게 의미가 없다고 느낄 때 결국 이십이 층 베란다에 서서 저도 모르게 머릿속으로 뛰어내리는 시뮬레이션이 머릿속에 돌았어요. 살면서 처음 있는 일이었고요.
아이고, 저런.
그래서 정신 차리고 다시 베란다에서 멀리 떨어진 뒤 숨을 몰아쉬고 눈물을 흘렸는데 그때 달이 보였어요. 그리고 이런 생각밖에 안 났어요. 난 왜 태어난 거지? 왜 살아가야 하는 거지? 이유가 뭐야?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태어난 거지? 왜 난 이렇게 태어난 거야? 이 세상은 왜 있는 거지? 지구와 우주는 어떻게 생겨나고 시작점과 끝이 어디인 거야? 내가 어떻게 존재하는 거지? 빅뱅 전에는 뭐가 있었는데? 먼지나 그런 요소들은, 그런 공간은 어떻게 띡 하고 생기는 거야? 사람은 왜 죽어야만 하는 거지? 왜 태어나는 거야? 신이 만든 건가? 그럼 신은 누가 만든 거야? 그럼 신을 만든 그 위는 누군데? 하나님 믿으라는 말 말고 그래서 난 왜 존재하는 건데? 이렇게 초기엔 흔히 청소년기에 궁금해하는 것들만 맴돌았어요. 그런데 그 시기에는 대부분 생각하다 그만두죠. 어차피 이 거대한 걸 알지도 못하고 바로 앞에 공부나 친구, 이성, 게임 같은 게 더 중요하고 재밌어서 이쪽으로 사고가 전환되니까요. 마치 매트릭스의 붉은 옷을 입은 여자처럼요.
아무래도 한 번쯤은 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긴 하죠.
결론만 말하자면 정확히는 이 세상은 개념이 가짜예요. 저희에겐 진짜지만요. 이걸 알게 된 후 가장 핵심은 느낌입니다.
느낌이요?
네. 달을 보고 지금 제가 있는 곳을 보니 제가 나갈 수 없는 곳에 있다는 걸 확실히 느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느낀 것을 예전 부처가 깨달음을 제자들에게 그대로 전달하지 못했던 것처럼 제가 느낀 것도 남에게 확실히 전달해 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 예전과 느낌은 확실히 달라요. 이게 뭐 돈을 무지하게 벌 수 있고 초능력을 쓴다던가 뭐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오히려 전 지금 돈이 필요한데 벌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 하여튼 뭐 그런 건 아닙니다. 대충 무교지만 마치 종교가 있는 것처럼 느꼈다고 보시면 돼요. 핵심은 아, 보이는 게 다가 아니구나. 이렇게 그때부터 이런 생각이 든 뒤로 청소년 때처럼 사고가 다른 쪽으로 전환되지 않고 정말 몇 날 며칠을 맴돌았어요. 그래서 초기에는 어떻게 할지 몰라 형에게 전화했죠.
여보세요? 형, 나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 생각해봐. 형, 지금까지 나 이런 생각을 진지하게 해본 적이 없었어.
뭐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매트릭스 같은 거라고 진지하게 말하면 사람들은 비웃을 것 같아. 그런데 잘 생각해봐. 흔히 매트릭스 같은 영화나 만화 같은 것에서 주인공은 가짜 세상 속에서 살아가. 만약 그 세상 사람들한테 지금 넌 가짜 세상에서 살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 지금 우리들처럼 똑같이 비웃을 거야. 계속 진지하게 더 말하면 화를 낸다던가. 왜냐하면 자기들한테 지금이 실제로 현실이고 또 너무 현실 같으니까.
그래서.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봐. 우리는 지구 밖을 벗어날 수가 없어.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너무 넓은 은하를 벗어나고 지랄을 해도 결국 완전 밖을 벗어날 수가 없다니까. 결국엔 사람들은 안으로 파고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게 원자야. 근데 그 원자 안은 텅 비었대. 그럼 결국엔 답은 하나야. 사람의 의식. 사람 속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쉽고 빨라. 우리가 사는 세상이 영화 속에 갇힌 사람들이랑 완전히 똑같다는 거야. 너무 이상하지 않아? 매트릭스처럼 기계가 우리를 가둬둔 게 아니라 그 개념이 완전히 똑같다는 거야. 근데 예전에도 이런 걸 알았지만 친구들하고 얘기하다 바로 흥미 있는 걸로 넘어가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 죽을 때야 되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어차피 이걸 얘기해봤자 결론을 내지 못하니까. 뭐 지금도 마찬가지이긴 한데.
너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일단 나 매트릭스 안 봤어. 뭐 대충 알긴 하는데 잘 몰라. 야, 일하고 애 키우느라 바빠 죽겠는데 그게 뭐가 중요하냐? 그리고 지금 네가 너무 힘드니까 그런 생각이 나는 거야. 그리고 난 태어나서 한 번도 이 세상에 왜 있는지 궁금해 본 적이 없어.
뭐? 그게 가능해? 아니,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내가 왜 태어났고 이 세상이 어떻게 그런 걸 한 번도 생각을 안 했다고? 물론 나도 그냥 아주 얕게만 궁금하고 넘겼지만 그래도 그건 본능 아니야? 부모를 알지 못하면 알고 싶어하는 것처럼 말이야.
몰라. 난 그런 생각 든 적 한 번도 없어. 들고 싶지도 않고. 주변 사람들도 그런 이야기하는 사람도 평생 한 번 없었어.
전 거기서 할 말을 잃었어요. 형이 그런 거 관심 없는 거 알았지만 이 정도인 줄은 몰랐거든요. 그럼에도 역시 전 예전과 다르게 생각이 멈추지 않고 정말 내가 왜 사는지 너무 힘들어서 알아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친한 친구에게 전화를 했어요.
뭐 그렇지, 궁금하긴 하지. 근데 생각해봤자 알아낼 수도 없으니까. 그리고 뭐 그거 알아봤자 뭐하냐? 어차피 우린 살아가고 있는데. 또 알면 뭐가 변해?
맞아. 알아봤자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지. 그래서 더 미칠 것 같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왜 죽지 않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의미랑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태도 같은 것들이라도 알고 싶어서 그래. 결국 친구도 그냥 일하고 애 키우느라 정신없다는 말만 했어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여기로 오신 거군요.
네, 뭐 약은 잘 안 듣지만 우울감 때문에 약도 다시 한번 타볼 겸 한 것도 있고요. 지금은 이 세상이 무조건 가짜다, 뭐 이렇게 생각하진 않지만 초기엔 좀 혼란스러웠어요. 그리고 지금은 어떤 목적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믿어져요. 만들어졌으니까 우리가 있지 멍청아, 뭐 이런 개념이 아니라 종교처럼 확실히 어떤 느낌으로 믿어진달까요? 그래서 목적이 없어 보이는 것들도 전 지금 목적이 있다고 느껴요. 그래서 전 신이든 우리가 가상현실 세계든 어떤 음모론이든 조심해야 하지만 그럴 수 있다고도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가장 이상하게 생각했던 것은 의식이었는데 우리가 지금 존재하고 그 존재를 의식하고 있는 게 너무 말이 안 된다고 이상하다고 생각되거든요. 영화 매트릭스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재밌더라고요.
그럼 선생님은 매트릭스 영화가 개념이 현실과 같다고 생각하진 않으신가요?
음, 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런 개념이 재밌긴 했지만요. 그것보다 전 경석님의 생각들을 계속 더 듣고 싶은데 이 생각들을 더 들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 생각들이 어떻게 더 낫고 또 어떻게 변했는지요.
네, 알겠습니다. 그냥 정말 무당처럼 뭐가 들리고 보이고 이런 게 아니라 평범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작가의 입장에서 어떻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떻게 변했는지 말해볼게요. 선생님은 이 세상이 왜 있는 것 같으세요?